안녕하세요. 안면거상을 사랑하는 의사 더플랜 성형외과의 박준형 원장입니다. 어, 안면거상을 위해 이제 환자분들을 진찰할 때 반드시 살펴봐야 하는 것이 환자분의 이제 수술 기왕력입니다. 안면거상을 하다 보면 이제 박리하면서 예전에 받으신 수술이 어느 것이었는지 알 수가 있고 안에 조직이 어떻게 영향을 받았는지까지 알 수가 있는데, 사실 효과적인 성형수술도 이제 많이 있지만은 뭐 내 가족 또는 지인이 받는다고 했을 때 반드시 말리고 싶은 수술 또한 존재합니다. 오늘은 이제 안면거상 전문의로서 제가 추천하지 않는 수술들의 종류와 그 이유에 대해 말씀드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생각에 이제 가장 어떤 환상을 가지고 있는 수술이 바로 이 얼굴 지방 흡입입니다. 환자분들이 생각하실 때 이제 얼굴을 감싸고 있는 지방층이 어느 특정 부위가 좀 두꺼워서 이 부분의 지방을 막 빨아대면 그 부분이 이제 얇아지면서 볼륨이 막 줄어들 수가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는 지방 흡입의 가장 큰 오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얼굴을 감싸고 있는 조직의 지방층의 두께는 이제 얼굴 전 부위에 걸쳐서 거의 일정하며 이제 굉장히 한 일, 이 밀리미터 정도 얇은 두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얇은 부분에 이제 지방 흡입을 한다고 해서 이제 볼륨이 줄어들 정도로 이제 살이 얇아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피부와 이제 얼굴을 움직이는 근육층 사이의 간격이 좀 줄어들어서 이제 표정을 지을 때 근육이 움직이는 것이 좀 보인다든가, 아니면 여자분들의 경우 이제 얼굴의 지방층이 만들어준 어떤 패딩감 같은 게 굉장히 부드러운 이미지를 주는데 중요한데, 이런 느낌이 좀 없어지게 되어서 이제 피부가 탄력이 없어 보이는 듯한 느낌이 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얼굴 지방 흡입하는 것도 모자라서 이제 흡입한 부위에 레이저를 조사해서 열 가지 가하는 아큐스컬프를 하는 경우에는 이런 얇아진 스마스 조직을 더욱더 구축시켜서 이제 안면 조직이 바닥이 단단하게 유착이 되어버리게 하면 이제 얼굴을 좀 움직일 때 피부결이 달라 보이게 될 수도 있습니다. 마치 이제 정상 피부를 이제 사포로 이제 때를 밀어서 이제 피를 나게 한 다음에 여기 이제 뜨거운 물을 붓는 것 같이 굉장히 강한 자극을 얼굴 조직 내부에 주는 것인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면서도 눈살 찌푸릴 만큼 강한 자극을 주는 것인데 아무런 서스름 없이 환자분들에게 권유하고 마치 얼굴을 작고 갸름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 것처럼 이제 광고를 하는 걸 보면은 도무지 그분이 이해가 되지를 않습니다. 물론 이제 굉장히 과체중의 서양인들의 경우처럼 턱 밑에 지방이 굉장히 두꺼운 경우에는 이제 안면거상과 더불어서 턱 밑에 지방 흡입을 할 수는 있지만은, 이런 경우는 이제 지방 자체가 두꺼운 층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이제 얼굴에 일부만 의미가 있을 뿐이지, 뭐 얇은 지방층까지 일반적인 체중의 여자분들의 경우 얼굴 조직이 얇아지지도 않을 뿐더러 이제 피부와 근육이 좀 달라붙게 돼서 이제 부자연스러운 피부결이 만들어지거나 뭐 스마스층에 흉터가 생기면서 얇아지게 돼서 안면거상 시에 수술의 난이도를 올리게 되는 이런 상황이 초래될 수도 있습니다. 뭐 안면거상 박리 시에 눈으로 확인하게 되면 지방층이 뭔가 좀 쓸려 있는 듯한 것처럼 보이고 뭐 스마스도 좀 약해져 있는 듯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전 듀얼 플레인 수술을 많이 했을 당시에는 이렇게 좀 스마스층이 얇아져 있으면은 스마스가 좀 잘 찢어지거나 뭐 강한 장력을 받기가 좀 어려워서 안면거상 효과가 떨어졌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안면거상 수술 전에 얼굴 지방 흡입에 과거력이 있다면은 극단적인 형태의 deep plane 테크닉을 사용해서 수술을 해야만 얇아진 스마스로 인해 이제 안면거상 효과가 좀 떨어지는 것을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실리프팅의 경우 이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조직은 전혀 올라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얼굴은 이제 안에가 조직으로 이제 가득 차 있고 이제 어느 부위도 뭐 공기가 좀 들어 있어서 이제 미끌거리는 단면이 없기 때문에 실 몇 가닥을 넣어서 이제 바닥에 붙어 있는 조직을 이제 당겨 올릴 수도 없고, 손으로 잡았을 때 이제 움직이는 가동 범위 내에서 이거를 실로 살짝 들어 올려서 일정 부위에 살짝 올려놓을 수는 있지만 아마 입을 아하고 크게 벌리면 이제 가시 돋친 실에 걸려있던 조직을 바로 이제 원래 다시 위치로 돌아가게 됩니다. 실이 뭐 아하고 입을 벌릴 때는 이제 늘어났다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 탄성력을 가진 것도 아니고, 이 가는 실 몇 가닥으로 들고 있기에는 이제 안면 조직의 무게는 굉장히 무겁고, 게다가 바닥에서 떼지도 않고 이제 붙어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들어올려서 유지하기에는 너무도 미미한 힘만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책을 들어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이 책이 책상에 본드로 붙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끌어올리면은 책의 페이지가 밀리면서 살짝 밀리는 정도가 이제 실리프팅이라고 하면은, 안면 거상은 책상에 본드로 붙어 있는 책을 떼서 위로 들어 올리는 수술이고, 이 책상에 붙어 있는 본드를 떼내는 것이 이 유지인대를 끊는 박리 작업이라고 하면은 이제 이해가 좀 쉬우실 것 같습니다. 뭐 수술 전에 이제 실리프팅을 많이 하신 분들의 얼굴을 이제 안면거상 수술 시에 박리를 해서 보면은, 어, 실들은 정말 넓은 공간에 이제 동동 떠 있을 정도로 얼굴에 그냥 박혀 있을 뿐이고, 얼굴을 들어 올리는 장력을 유지하고 있는 실은 어, 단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실리프팅은 이제 효과가 없을 뿐이고, 이제 환자분들의 뭐 시간과 비용을 좀 빼앗을 뿐이지 스마스를 얇게 하거나 얼굴에 유착이나 흉터를 거의 유발하지는 않기 때문에 어, 수술 결과에는 영향이 거의 없어서 이제 가장 받지 말아야 할 수술 중에 이제 두 번째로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최소 절개 리프팅이라고 하고 이제 미니거상이라고 많이들 이야기를 하시는데, 미니거상이라는 것은 이제 원하는 부위를 선택해서 그쪽 부위에 베개 효과를 보는 것이 아니라 안면거상 효과를 보는 부위가 이제 양쪽 얼굴면과 이제 턱과 목이라면, 이제 안면거상 효과 범위는 똑같은데 효과의 정도는 한 오십 정도만 당기는, 그러니까 효과의 정도가 전체적으로 떨어지고 옅어지는 수술일 뿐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안면 조직을 이제 위로 올려서 이제 귀 쪽으로 몰게 되는데, 이제 정상적인 안면거상의 절개는 길이가 좀 길기 때문에 이렇게 귀 앞으로 몰린 조직을 이제 절개를 통해서 잘 정리해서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미니거상의 경우 이제 절개의 길이가 줄어들면서 이제 많이 당기게 되면 이렇게 귀 위쪽이나 이제 턱 밑 조직이 살짝 울기 때문에 이 작아진 절개에 울지 않을 만큼만 조직을 당길 수 있게 돼서 흉터는 생기지만 효과는 적은 이제 이도 저도 안 되는 결과를 얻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회복 기간과 이제 크게 차이나지 않는 흉터를 가지면서 굳이 결과의 부족함이 있는 수술을 받을 필요가 있는가 하는 의문이 많이 드는 수술입니다. 어, 절개의 길이를 조금만 더 길게 하면 이제 최고의 결과를 얻을 수가 있고, 미니 거상과 회복 기간도 거의 비슷하고 귀의 모양도 거의 똑같이 유지되기 때문에 이제 한 번 수술 받을 시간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이제 안면 거상을 최선의 방법으로 선택하시는 것이 환자분의 비용과 이제 시간을 가장 아낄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 다음으로는 뭐 와 같은 각종 레이저 리프팅 시술입니다. 이러한 리프팅 기계들은 이제 이름이나 얼굴에 이제 에너지를 전달하는 파동의 종류가 다를 뿐이지 이제 얼굴에 열을 전달하려는 목적은 이제 동일합니다. 뭐 회사들의 이야기로는 각 피부층에 이제 다르게 흡수해서 마치 일정 부분에만 열을 전달한다고 이제 광고를 하지만은 우리가 이제 뜨거운 냄비에 이제 손가락을 대어도 겉에 피부부터 심부까지 열이 전도에 의해서 바로 퍼지듯이 주변에 다 전도가 되기 때문에 뭐 스마스층에만 열이 전달이 된다고 하는 것은 너무 과장이 심한 것 같고, 이제 열로 인한 조직의 수축 또한 이제 거의 지방층 열을 가해서 조직의 일부 수축을 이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몇 번 정도 받으시는 것은 괜찮지만 이제 계속해서 반복한 열을 가하게 되면 효과가 없을 뿐만 아니라 이제 얼굴에 유착이나 구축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이제 얼굴 조직도 지방층이 얇고 유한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열을 가하는 것은 크게 의미도 없고 이 또한 뭐 시간과 비용을 소모해버리는 과정이 되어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표피나 뭐 진피층까지만 도달하는 뭐 토닝 레이저나 이제 프락셀 레이저의 경우 피부의 색과 결을 좋아 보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안면거상과 이런 레이저는 병행하여 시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아테콜이나 이제 스컬트라 같이 예전에 한번 유행처럼 시술을 하던 어, 시절이 있었는데요. 이제 안 녹는 필러 종류는 인체에 들어가게 되면 시간이 아무리 오래 지나도 녹지 않고 흡입을 할 수도 없으며 안면거상 시 좀 떼어낼 수도 없기 때문에 이러한 볼륨을 줄이는 수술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어, 최근에는 마치 이제 필러와 이제 다른 성분을 섞어서 뭐 주입을 하면 콜라겐이 마법처럼 막 다시 생성된다는 정말 불로초 같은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사실 얼굴의 볼륨을 회복시켜주는 것은 이제 지방 이식이 가장 효과적이고 안전한 방법이고, 그 어떤 물질도 이제 본인의 지방 세포를 이제 대체할 수는 없으며 지방의 자연스러운 이제 노란 색깔 또한 대체할 수 있을 것은 없습니다. 녹는 필러의 경우 수술 시 이제 필러 녹이는 주사를 같이 주사한다면은 어느 정도 이제 물로 만들어 이제 흡수시킬 수는 있지만은, 이렇게 안 녹는 필러의 경우 얼굴층에 사이사이에 다 끼어 들어가 있어서 제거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며 볼륨을 줄이는 것도 굉장히 힘이 듭니다. 이렇게 얼굴에 필러를 넣은 분들의 경우 이제 다량으로 주입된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다량의 필러는 이제 얼굴의 피부 조직을 좀 늘어나게 하여 이제 노화가 진행되면 마치 앞볼에 좀 주머니가 달린 듯 이제 고개를 숙이면은 overfill face의 특징이 나타나는데, 이런 경우 이제 안면 거상을 통해서 이 늘어난 피부 조직을 좀 갈라서 그 위치를 이제 리프팅 시켜 주어야 그나마 이런 좀 달려있는 듯한 느낌을 줄일 수가 있으며 선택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제 지인에게 절대 추천하지 않는 성형수술의 종류에 대해 이제 말씀드린 시간을 어, 가져봤습니다. 뭐 오늘 주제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이나 병원으로 문의 주시면 어, 자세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안면거상을 사랑하는 의사 더플랜 성형외과의 박준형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